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히브리서 2장은 예수님의 또 뛰어나심과 또 그분을 통한 구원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편지를 받는 수신자에게 구원을 무시하지 말고 또 주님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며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큰 구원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새겨보고 또 그 구원을 붙드는 그런 신앙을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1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라는 말은 1장에서 예수님의 탁월하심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탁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로 또 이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반응해야 하는 그런 것을 요구하는 전환점이 되는 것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최종 계시이며 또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반드시 청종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내 맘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내 안에 완전한 주인이시며 또 완전한 생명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입술로만 그분을 주님 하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복하며 청종하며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본 서신을 기록한 저자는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다에 닻을 내리지 않은 배가 표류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 정확한 기준과 또 정확한 그런 닻을 내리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조류에 얼마든지 흘러 떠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절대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잠시 동안 우리에게 어떤 시간들이 주어지면요, 절대 우리는 하나님에 관한 어떤 것들, 영 안에 거하며 주님을 생각하는 것들에 우리는 대단히 소홀하며 또 그것에 집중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의 닻을 정확하게 내리고 이 조류 가운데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계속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은 우리를 제한하시는 그러한 기능을 또 가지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너무나 이렇게 방종하는 그러한 삶을, 또 우리 육신 안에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자연스럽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린 자연스럽게 육신을 따라 그렇게 세상의 쾌락과 조류에 휩쓸려 갈 수 있는 그러한 여지들을 가지고 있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절대 신뢰해서는 안 되고 말씀으로 정확한 닻을 내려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새겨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2절 말씀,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은 천사들을 통해 전해졌다고 여겼습니다. 또 그것을 거역한 자들은 정당한 보응을 받았습니다. 율법에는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그러한 법이 바로 율법인 것이죠. 이것은 율법의 말씀도 무시할 수 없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3절 보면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율법보다 훨씬 더 큰 구원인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아니한 사람들도 마땅한 보응을 받았는데 구원은 율법보다 훨씬 더 큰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은 더 큰 보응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천사를 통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복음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긴다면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4절 말씀 보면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표적과 기사 또 여러 가지 능력과 성령의 선물로 복음의 진리를 증언하셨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메시지가 단순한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신적인 권위에서 나온 것임을 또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메시아이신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또 그 예언의 성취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이 성육신이죠. 또 그분은 이 땅 가운데 33년 반이라는 인생을 저와 여러분처럼 똑같이 사셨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그 사역을 끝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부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망 안으로 들어가서 그 사망을 정면으로 돌파하는 사건이 부활인 것입니다. 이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 방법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으신 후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의 기쁨과 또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큰 구원의 어떤 놀라운 가치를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받는 것이 너무나 사실은 복잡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무슨 시험을 본다거나 뭐 어떤 자격이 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조건은 뭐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쉬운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홀히 여길 수 있어요. 구원받은 우리조차도 그것을 소홀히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놀라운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의 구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매 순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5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이시지만 또 잠시 동안 인간의 모습으로 낮아지셨습니다. 이것은 또 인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줄 믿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서신서의 저자는 시편 8편을 인용하면서 또 인간의 존엄성과 또 연약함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인간을 잠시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지만 또 그들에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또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로 인해서 그 본래의 영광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상실된 영광을 회복시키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줄 믿습니다. 또 6절부터 8절 말씀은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은 보좌에 앉으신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지만 잠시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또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자신을 말씀하실 때 항상 인자라는 표현을 쓰셨죠. 그래서 시편 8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9절 말씀 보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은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존재가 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분의 열등함 때문이 아니라 완전한 사람만이 구원자의 조건이 있는 것이죠. 구원자의 조건은 완전한 하나님이셔야 하고 또 완전한 사람이어야 하고 또 죄가 없는 분이 구원자의 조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완전한 사람의 구원자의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스스로 그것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천사보다 조금 낮은 그러한 존재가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며 또 그의 영광스러운 승리는 우리의 소망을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큰 구원을 <clears throat> 소홀히 여기지 말고 또 예수님의 그 탁월하심과 또 그분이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붙잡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청종이라는 말의 뜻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듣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 안에 기름 부으심으로 계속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계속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죠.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들리지 않는 것은요, 그분께 집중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영 안에 거하지 않으면 절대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영 안에 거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셔요. 이것을 해야 된다, 그것을 하지 말아라 라고 우리 가운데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을 우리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들었으면 우리는 그것에 순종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듣기만 하고 내가 아는 그 지식이 마치 나의 믿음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정말 많아요. 들었으면 우리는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렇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지. 그러면 우리는 주의 이름을 실제로 불러야 되죠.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 아는 만큼 살아내는 것이 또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닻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잘 내리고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얼마나 흘러내려가기 좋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손에 핸드폰 들려져 있으면요, 우리는 뭐 세상에 뭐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얼마나 흘러내려가기 좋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우리 생각을 빼앗기기에 참 좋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말씀으로 또 매일 보내드린 또 오늘의 말씀을 또 붙잡고 그 말씀을 딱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조류 가운데 유행 가운데 흘러 떠내려가지 않는 그러한 믿음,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히브리서 2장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또 얼마나 또 탁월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신지, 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지만 친히 그것을 선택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사역을 마무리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죽으신 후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주님이 우리의 또 삶 가운데 또 우리 영 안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보혜사로 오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안에 오셔서 끊임없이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인도하실 때 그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듣기만 하여 머리만 커진 그러한 이상한 괴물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순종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